BMW 4시리즈 430i 쿠페 M 스포츠 모델로 스포티한 black body가 세련미를 자랑합니다. 2018년형 차량으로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 안심하고 보실 수 있습니다. 19인치 더블 스포크 휠과 타이어 공기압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까지 안전과 디자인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BMW twin power 터보 직렬 4기통 가솔린 엔진은 252마력의 강력한 힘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오렌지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한 감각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계기판에는 63,252km의 실주행 거리가 표시되어 있으며 주행거리 보증이 확실합니다. 스포츠 오토매틱 스텝트로닉 8단 변속기가 매끄러운 주행을 선사합니다. 앞좌석은 열선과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편안한 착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 또한 열선 기능이 있어 모든 탑승자가 쾌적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 역시 깔끔하게 관리되어 전체적인 실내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핸들은 열선 기능과 함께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까지 적용되어 운전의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안정성과 쾌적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글라스 선루프와 오버헤드 콘솔 그리고 양방향 블랙박스가 프리미엄 감각을 더해줍니다. 도어와 유리 상태가 매우 깔끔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dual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전방위적으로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트렁크와 하부 상태가 깔끔하게 관리되어 실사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버튼 시동과 스마트키 2개가 제공되어 사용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성능 기록부 확인 결과 튜닝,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없고 미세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친절한 지윤 씨가 소개하는 이 BMW 430i 쿠페는 감성과 신뢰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